네, 반갑습니다. 울산 온양온산점 구구족을 운영하고 있는 장성재입니다. 울산 북구에서 다른 배달만 프랜차이즈 하다가 족발은 그래도 서민의 음식이라 하잖아요. 장시간으로 보고 족발집은 택했긴 택했는데 그냥 눈에 들어오는 그게 없더라고요. 족발집 이렇게 마치 북구에 구구족이 하나 있었어요. 매장 방문을 한번 해보고 시식도 해보고 괜찮다 싶더라고요. 집사람이 그래 이거다 바로 결심, 결심을 하고 동네에 없는 구구족을 택해서 된 거죠. 뭐 타 족발도 많이 있었지만은 홀 플러스 배달까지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길래 구구족을 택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뭐 안 힘든 일 있겠습니까? 했는데 제일 처음에는 아, 바이전도 빠지면 어떻게 하지 하고 직원들하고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일주일 됐는데 어제보다 오늘은 나을 것 같고 하루하루 사고 없이 잘 지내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저께 같은 경우는 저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 동네에서 웨이팅까지 했었어요. 설마 저는 이 동네에서 했겠나 되겠나 했는데 손님이 먼저 와서 웨이팅하고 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쪽에. 뭐 배달 같은 경우는 일단 손님들의 얼굴을 안 보고 배달을 하는데 뭐 시간적 여유를 좀 가지지만 홀 같은 경우는 부딪혀야 되잖아요. 배달이 편하긴 편하죠. 둘 중에 택하라면은 홀을 택합니다. 저는 홀 매장에 저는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소통, 대화하고 할 수 있는 뭐 지인이라든지 모르는 사람 와도 일단은 가게가 분위기가 엔돌핀이 돈다 할까요? 저 개인의 취향으로 그냥 제가 그런 걸 좋아해서 그렇습니다. 이 동네에 타 브랜드 족발집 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잡았고요. 지금 한 달 만에 잡았고요. 랭킹, 랭킹 올라왔고요. 초심 잃지 않고 족발만 열심히 썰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구족 화이팅! 주막 온양온산점 화이팅!
다른 친구들은 막 이렇게 좀 잘해줄 필요 없다 하는데 집사람은 막 제 처지에 막 밥까지 해서 다 먹였어요. 항상 저렇게 먹어 매일. 그러니까 이제 얘들이 한 명도 안, 안 그만두고 초창기 먹고 가는데 이제 아쉽다 이거지. 아, 대학교 막 대학 가지 말아.